오늘은 투명 해골 호그가 아니고 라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일단 투명 해골이겠죠?
네, 지금 지진도 하나 있고 아마 써줄 것 같고요.
네. 네, 이러면은 클랜성과 멀티 인페르노 타워 하나 지금 들어갑니다.
자, 투명 두 번째 투명 들어갔고요.
네.
이번에는 투명 좀 많이 챙겨왔는데 아마 로챔 쪽에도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 선수가 이 투명 해골 실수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야, 역시 투명 해골 장인. 자, 그리고 투명 한 번 더 깔아가지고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역시, 아, 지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설마, 설마, 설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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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 GG. <laughs> 와.
야, 와, 우와, 와, 설마 했는데 지진이 남아 있었네요.
<laughs> 와우. 예. 그러게요. 와, 이렇게 싱글 인페르노 타워까지 정리하면서 길 정리해놓고 킹킹이 들어갑니다.
야,
와, 클래스 보소.
아니 보통 해골을 3개 들고 와서 건물 3개를 잡는데 클랜성을 먼저 제거한 해골들이 살아남아서 투명을 한 번 더 깔아주더니 싱글을 제거하는, 야, 미쳤습니다.
네. 네네. 그쵸. 네. 아, 하지만 지금 해골 트랩 때문에 어그로가 왼쪽 편으로 끌릴 수도 있어요.
일단은 지진마법으로 홀을 깨웠기 때문에 로챔으로 홀을 잡으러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고요.
네. 네, 일단은 투명을 한번 더 넣어주면서 토네이도 트랩 때문에 약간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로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분노까지 받고 있어서 홀 정리까지는 무난해 보입니다.
네. 네. 어우, 이거 다 정리해버리는데요.
야, <laughs> 이거를, 야, 방출기까지도 로챔이 잡아주고요.
<laughs> 네.
아처퀸 스킬 남아있는 채로 지금 7시 방향으로 이동이 되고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지금 마법이 얼음 마법 두 개밖에 없거든요. 바이브 앤슨과 라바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한번 봅시다.
일단 벌룬 들어가는 거 보니까 독수리 타워방 쪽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드래곤 라이더 먼저 넣어줍니다.
네, 그리고 퀸이 아직 퀸 스킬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 퀸으로 퀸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은 로얄 챔피언 있는 쪽 1시 방향으로 라벌이 돌아갈 수도 있지만 독수리 타워 쪽으로 일단 라바와 벌룬 소수 드래곤 라이더를 넣어가지고 독수리 타워를 정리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역시 퀸이 퀸을 잡아버리고요. 그리고 라벌이 독타 쪽으로 일단은 들어갑니다.
자, 1시 방향으로 역시나 본대 라벌이 들어가는 이유가 로얄 챔피언이 저쪽 방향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을 써주면서 로챔을 잡으러 가요.
네. 네. 그리고 중앙 쪽 10시 반 쪽에 바이브엔서 넣어주면서 이거는 뭐 거의 끝난 분위기죠.
자, 헤드헌터 한 마리 날라갔지만 로챔 잡아내고 돌풍선이 아주 팔팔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멀팀패 정리하고 아처퀸 언제 죽나요?
네. 네. 아, 이거 시간 남는 거 보세요. 55초나 남아있습니다.
야, 아이스까지 하나 남아있고 역시 Synthe 선수는 투명 해골 지존입니다.
와. <laughs>
지존.
장인, 진짜 장인이네요.
예. 야, 역시 선구자답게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와. 네. 아, 깔끔합니다, 진짜.
야,
와.
아, 역시 오늘 제가 15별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이 경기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이렇게 MS e스포츠 두 번째 공격까지도 완파 들고 오면서 6대3으로 일단 점수 다시. 아까도 투명 해골이었거든요.
네,
이번에도 투명 해골이겠죠?
그렇겠죠?
네. 45구?
야, 또 땡호구 조합 나오는데 역시 투명 해골인데 투명 3개입니다.
네. 투명이 3개? <laughs> 네.
역시 원조, 투명해골 원조답게 나는 3개, 3개만 있으면 충분하다.
네.
보통 4개 가져와서 3개 쓰거든요.
저게 가능한가요?
자, 과연 이 압박감을 이겨낼 수 있을지. 일단 바바리안을 넣어가지고 셋이 아래쪽, 셋이 위쪽을 체크해주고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지금 화염투척기를 먼저 투입합니다.
네. 네. 네, 호그까지 넣어줬기 때문에 해골 트랩은 완벽하게 지금 체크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제는 곧 투명 해골 써줘야 될 텐데 아직까지는 안 들어가고 있고요.
네. 네, 자, 투명 해골이 이제 들어가죠.
자, 해골 3개 나왔어요 지금.
네, 투석기, 대형 석궁 그리고 클랜성입니다.
아, 투석기가 한 방 때렸어요 일단.
네. 자, 다시 한번 투명이 들어가는데 이거 클랜성 정리는 조금 힘들어 보이거든요.
자, 투석기가 석궁 제거되는데 클랜석, 야, 지진 마법까지 써주면서 홀까지 열어버리고 화염투척기로 홀을 잡는, 그러니까 투명 4개를 가져가는 게 아니고 투명 3개 지진 하나를 사용해서 이득을 봤다.
야, <laughs> 네. 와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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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화투로 홀을 잡기 위해서 지진 마법 하나 챙겨갔습니다.
네, 와, 완벽한 전략을 지금 들고 오면서 일단 저렇게 되면은 엄청난 이득을 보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아니 근데 해골이 초반에 투석기라던가 임페 좀 녹았거든요.
네. 네.
근데도 이게 제거되네요.
네, 지지는 진짜 많은 퍼센트를 제거를 하기 때문에 와, 이렇게 정리가 되는 모습이고, 일단 화염투척기로 홀까지 정리되면은 진짜 독대 쪽으로 우르르 들어가면 되겠는데요?
그렇죠. 거기다가 투명 3개를 그 시간이 유지 시간이 있단 말이죠.
네. 네.
그거를 진짜 천천히 딱딱 맞게 들어간 게 주요한 것 같고요.
네, 이제 네.
자, 이제 영파트 합니다.
네, 퀸 넣으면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퀸은 긁으면서 저 대형 석궁 라인까지 파고들어서 로얄 챔피언까지 잡아주면 좋거든요.
맞습니다. 저 안쪽에 있는 멀티까지 정리하게끔 바바킹까지도 이제 투입이 됐습니다.
네. 자, 킹 넣으면서 들어오는데 복타는 완전 끝에 있단 말이죠. 이제 한시 쪽으로 호그 다 들어옵니다.
자, 40마리의 호구였거든요. 자, 과연 완파가 될지.
네.
바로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써서 아처퀸을 잡고 있고, 헤드헌터를 초반에 다 투입하는 게 아니고 저 뒤쪽에 바바킹이라든가 로챔이 있기 때문에 나누어서 투입을 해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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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힐 마법 한번 들어가 주는데 한 번 더 들어가고요. 이러면 중앙 쪽도 휘저으면서 자, 위쪽도 휘젓는 그런 라인입니다.
보통 1마법을 한번 쓰고 나중에 한번 써주는데 지금 호그가 약간 퍼지는 바람에 둘 다 써버리고 투석기는 얼려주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거기다 헤드헌터 두 개 아까 넣은 게 로얄 챔피언도 잡아버렸고요.
그리고 두 개가 바바킹 쪽으로 가지만 멀티 임피드에 죽었고, 자, 그래도 투석기를 얼려서 호그가 지금 살아있거든요.
네. 와, 호그 너무 많아요, 이거.
야, 투석기한테 붙어버리면 투석기 아무것도 못하죠.
네. <laughs>
야, 그리고 로첸과 어느샌가 또 헤드헌터가 한 마리 더 있는데 바바킹을 잡고 있고 스킬 쓰면서 광부가 또 있네요.
네. 와.
광부가 골든통을 정리하면서 야, 완파를 들고 옵니다.
네. 와, 정말.